안녕하세요, 갤러리 골프 피터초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미즈노사의 제이피엑스 구이삼 아이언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이언이 지금 고민이신 분들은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피터초이와 함께 하시죠. Go go!
아, 진짜 더럽게 마음에 안 드네.
<laughs> 무엇이 너를 그렇게 화나게 하였느냐? 음, 믿음이 부족하구나. 미즈노를 한번 믿어봐.
너의 아이언을 믿어라. 제이피엑스 구이삼.
구독, 좋아요, go go! 네, 여러분, 지금 제 앞에는 미즈노사의 제이피엑스 구이삼 모델의 헤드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 피터초와 함께 라인업부터 먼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미즈노사의 주조 모델이죠. 핫메탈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기준이 되는 제이피엑스 구이삼 포지드 모델, 단조 모델이고요. 그리고 똑같은 단조 모델의 상급자분들을 위한 제이피엑스 구이삼 투어 모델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이피엑스 구이삼 핫메탈 프로라는 모델이 있는데요. 이 모델은 일반 기성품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옵티마이저라는 장비를 통해서 이제 피팅을 해서 테스트해서 그렇게 제공되는 커스텀 전용 모델로서 제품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구이삼 모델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고요. 과연 이 모델은 어떤 신기술이 우리를 만족시켜 줄지 한번 저 피터초와 함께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네, 우선 기준이 되는 미즈노 제이피엑스 구이삼 포지드 모델을 가지고 어, 이번 구이삼 모델에 새로 들어가 있는 기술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우선 먼저 설명을 드려야 할 것이 바로 미즈노사의 전매 특허 기술인 Grain Flow Forged 기술입니다. 자, Grain Flow Forged라고 하는 거는 이제 헤드를 제작할 때 하나의 원형봉을 페이스부터 넥까지 단 이어지게끔 한 번에 만들어내는 기술로서 미즈노만이 갖고 있는 특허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덕분에 타구음과 타구감이 훨씬 더 향상이 되고 손맛 또한 짜릿하게 들어오는 좋은 감각을 선사하게 되는 것이죠. 다음으로 보실 기술은 바로 브이씨에스 프레임 기술인데, 헤드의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완전히 이렇게 둘러싸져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데요. 이 프레임 덕분에 조금 더 향상된 타구음과 타구감을 더 선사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실 거는 바로 페이스 면인데, 페이스 면의 두께가 기존 구일보다 훨씬 더 얇아지고 세분화되면서 미즈노의 아이언 역사상 가장 빠른 볼 스피드를 제공해주고 있는 페이스가 되겠습니다. 비거리뿐만 아니고 손맛도 같이 잡고 있는 미즈노사의 헤드인데요. 어, 굉장히 기술력으로는 확실히 앞서 있는 게 티가 납니다. 미즈노의 손맛은 굳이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즈노 아이언은 헤드의 소재를 두 가지를 한 세트에 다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 번부터 칠 번 아이언까지는 크리몰리 단조를 사용하고 있고요. 팔 번부터 샌드웨지까지는 연철 단조, 손맛이 굉장히 부드럽고 잘 달라붙는 소재의 연철 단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소재를 나눈 이유는 사 번부터 이제 칠 번 아이언까지는 어느 정도 탄도가 확보가 돼야 되고 공이 좀 더 쉽게 날아가야 되기 때문에 광폭의 마이크로 슬롯 기능을 이용해서 좀 더 탄도를 높여줄 수 있게 롱아이언 세팅이 되어 있고, 팔 번부터 샌드웨지까지는 스핀량을 많이 확보해서 핀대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공략할 수 있게끔 설계하기 위해서 연철 단조를 이용해서 숏아이언의 구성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이런 것만 봐도 미즈노가 얼마나 아이언에 진심이고 아이언을 잘 만드는 회사인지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이피엑스 구이삼 모델의 어, 신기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 피터초이와 함께 자신의 핸디캡에 맞는, 자신의 핸디캡에 어울리는 그런 헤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신 모델은 바로 제이피엑스 구이삼의 핫메탈. 초보자분들, 많은 이제 처음에 골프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은 아이언으로서 핫메탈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주조 모델로서 거리도 잘 나오고, 기본적으로 초보자분들은 sweet spot이라고 하는 이 점에 잘 맞추지는 못하시기 때문에 sweet spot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좀 잘 맞는 편이죠. 그렇기 때문에 헤드의 솔 부분을 보시면 굉장히 넓은 솔을 가지고 있고, 그 덕분에 sweet spot area 자체를 좀 더 넓게 사용할 수 있는 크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V섀시 기능도 테두리는 무겁게 가져가고 중간 부분을 가볍게 가져감으로 해서 이 sweet spot area를 좀 더 극대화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헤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다음으로 보실 분은 가장 기준이 되는 구이삼 포지드 모델, 바로 단조 모델이죠. 이것 또한 V섀시의 기능이 상당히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sweet spot area가 넓기 때문에 조금 더 타 브랜드보다 훨씬 더 뛰어난 관용성을 제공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솔의 부분의 솔의 넓이는 핫메탈보다는 조금 더 좁아지기 때문에 조금 더 헤드는 좀 더 정교한 임팩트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구십 대 정도 보기 플레이 정도 혹은 구십오 타에서 구십 타 정도 왔다 갔다 하시는 핸디캡의 골퍼라면은 개인적으로는 포지드 모델을 추천해 드리고요. 단조이기 때문에 주조 못지않은 예, 타구감과 타구음을 선사해 주는 것도 하나의 묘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바로 구이삼 투어 모델입니다. 보시다시피 헤드가 굉장히 작게 나와 있고 마치 그냥 쇳덩이를 그냥 찍어 놓은 듯한 느낌으로 굉장히 꽉 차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솔 부분 넓이 또한 굉장히 얇고 특히 topline 부분이 아주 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 해서 이 타구감이나 타구음도 조금 더, 더 적극적으로 느끼실 수 있으실 거고, 물론 예민한 만큼 핸디캡이 적어도 필드에서 팔십오 타 이내로 네, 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는 모델입니다. 아무래도 헤드가 예민해지는 만큼 그만큼 임팩트도 정교해져야 되고, 그만큼 핸디캡이 낮은 분들은 또 조금 더 컨트롤을 더 정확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쉽게 실수 완화성이 뛰어난 클럽 헤드보다는 실수를 어느 정도 인정해주는 헤드가 여러분들의 스코어를 낮춰주고 조금 더 정교하게 치는데 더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제이피엑스 구이삼 헤드를 살펴보았고요. 저에게는 제이피엑스 구이삼 투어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들고 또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떠한 헤드가 가장 마음에 드시는 헤드이실까요? 자, 그러면 저 피터초와 함께 헤드를 골라보았으니 이제는 샤프트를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Go go! 네, 지금 제 옆에는 옵티마이저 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친구가 궁금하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예, 카드를 클릭해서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럼 저 피터초와 함께 샤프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네, 옵티마이저를 이용해서 좀 다양하게 테스트를 해서 저에게 맞는 샤프트를 찾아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상당히 많은 양의 샤프트가 있죠. 물론 이 중에 한 개는 분명히 제게 있습니다. 예. 저에게 가장 잘 맞는 샤프트, 이 친구가 추천해준 저에게 가장 잘 맞는 샤프트는 바로 니폰 샤프트사의 바로 모더스 백오 에스대 강도의 샤프트입니다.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저에게 잘 맞을 거라고 생각했던 제이피엑스 구이삼 투어 헤드를 여기에 장착을 해서 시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이피엑스 구이삼 투어 헤드에 옵티마이저가 추천해준 니폰 샤프트의 모더스 백오 에스 샤프트를 장착하였습니다. 그러면 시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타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미즈노사의 옵티마이저가 추천해준 클럽헤드와 샤프트를 장착하고 시타를 해보았는데요. 어, 굉장히 편안했고 역시 미즈노는 저에게 항상 신뢰의 아이콘이자 저에게 실망을 안겨준 적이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아이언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은 저희 갤러리 골프로 오셔서 미즈노 옵티마이저와 저 피터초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최상의 아이언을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이렇게 많은 헤드와 이렇게 많은 샤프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헤드와 클럽 샤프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 다양한 조합으로 시타가 가능하니 이 많은 헤드와 샤프트 중에 여러분들에게 하나쯤은 분명히 맞는 클럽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피터초였고요. 다음번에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o go!